어, 여러분들은 인생에 나이가 한 살, 두 살 이렇게 해서 벌써 이젠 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렇게 오십을 다 넘기신 분들이신데, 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팔십도 넘으시고요, 칠십도 넘으시고, 뭐 우리가 이제 인생 이렇게 많이 살았잖아요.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나이가 많이 들면 잃는 것들이 있어요. 기억력도 잊어버리고 건강도 잊어버리고, 또 오래 살다 보면 나 먼저 떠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들도 잃게 되고, 잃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나이 들면서 살면 혹시 얻는 것도 있나요? 어, 오늘 그 오랜만에 서울에 있는 아는 동생을 이렇게 교회에서 만났어요. 같이 운동도 하고 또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형, 어우, 자기도 오십오 세래요. 그러면서 야, 이제는 옛날에 운동하고 탁 나면 그 다음날 되면 바로 몸이 회복됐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운동하고 나면 그 다음 날은 랩을 못 추겠어요. 형도 그래요? 그럼 나도 그렇지. 근데 난 나이 먹는 게 너무 좋다. 어, 왜요? 내가 보니까 잃는 게 있는데 얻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일단은 신앙이 아니더라도 나이 먹으면서 얻는 것, 거기다가 내가 목사기 때문에 나이를 먹으면서 좋아지는 것들이 나에게 있는 것들을 이렇게 쭉 설명을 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나이를 하나씩 얻을 때마다 우리는 뭔가를 하나씩 잊어버려요. 그것도 어릴 때는 그렇지 않지만 나이가 이제 한 육십 넘어서부터는 한 살 먹을 때마다 뭘 하나씩 잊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자꾸 뭐가 없어지는 마이너스 인생만 될 것인가? 조금만 삶의 지혜가 있어도 결코 그렇지 않아요.
세상 말로 도 닦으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멋있어져. 생각도 멋있어지고 생각이 멋있으니까 당연히 말도 멋있겠죠. 그리고 행동도 얼마나 멋있어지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아, 그렇군요. 그렇게 다 받아들인단 말이죠. 이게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뭔가를 알게 되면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것들을 알아질 때마다 내가 비록 나이가 들면서 잃어버리는 것들도 있지만 얻는 것들이 많아서 나이 먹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신의 인생을 보람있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걱정하고 염려하고 막 힘들어하고 그냥 점점 점점 더 고집스러워지고 말이죠. 그러기도 하지만 정반대로 살아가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나이가 들면 그런 어떤 새로운 지식도 생기고 지혜도 생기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 예수 믿기 전에 가졌던 가치관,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생각했던 계산법, 이런 것들이 좀 바뀌어야만 돼요. 나이를 먹는데도 맨날 똑같은 생각. 아직까지는 저희 지혁이하고 민혁이하고 둘이 만나면 싸우거든요. 나이 차이가 세 살이에요. 지혁이는 민혁이 없을 땐 되게 점잖하고 욕심도 없는 것 같다가 민혁이가 와서 뭘 만지면 생전 갖고 놀지 않던 장난감을 민혁이가 만지면 그때부터 지혁이도 그 장난감을 갖고 놀아. 싸움이 되는 거죠. 음. 아직은 지혁이가 세 살이 많고 민혁이는 학교를 안 갔고 지혁이는 삼 학년이 됐지만 근데 여전히 둘 다 아이예요. 그랬을 때 저는 자꾸 누구를 혼내주고 싶으냐 하면 지혁이를 혼내주고 싶은 거야. 왜 그러냐 하면 야, 너는 얘보다 삼 년이나 더 살았는데, 응? 세 살이나 더 많은데 아직까지 민혁이랑 똑같은 마음을 갖고 산다고? 자꾸 그 친구를 보면 오히려 화나고 섭섭해요. 아, 네가 이쯤에서 그냥 형답게 재밌어? 너 가져. 이랬으면 박수 쳐주고 싶은데 평상시에 안 갖고 놀던 건데 그냥 처박혀져 있어요. 근데 민영이가 딱 오면 어떻게 알고 그걸 꼭 찾아와. 그러면 지혁이가 그때서야 돼서 나도 갖고 놀 거야. 근데 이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시고, 예수를 십 년 믿었어요. 이십 년 믿었어요. 목사가 됐어요. 근데 여전히 예수 믿기 전에 힘들어했던 그 이유 때문에 힘들어요. 예수를 믿어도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이유가 달라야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옛날에는 예수 믿기 전에 김수철 장로님 그냥 막 미웠어. 나보다 잘생겼고 나보다 똑똑하고 나보다 하는 것마다 잘 되고 막 미웠어. 그래서 제가 미워서 내 마음이 힘들었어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나면 똑같이 힘들어. 왜 힘드냐 하면 첫 번째 힘든 이유는 내가 수철이를 사랑하지 못해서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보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똑같이 힘들어요. 근데 이유가 달라져요. 그 다음에 또 성숙해지면 그래도 또 힘들어요. 왜 힘드냐 하면 수철이를 내가 힘껏 사랑하니까 힘들어요. 사랑은 힘든 거예요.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고 사랑한다고요? 말도 안 돼요. 그런 사랑은 없어요. 하나님이신 그분, 전능하신 분도요, 사랑을 말로 하지 않았어요. 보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뭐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이 온 세상의 것들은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사랑은 말로 하지 않으셨다니까요. 사랑은 희생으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이유가 다르다니까요. 예수를 믿어도 힘들고 예수를 안 믿어도 힘들어. 예수를 안 믿기 전에는 그냥 제가 미워서 힘들었어요. 아우 진짜. 근데 예수를 믿고 나면 사랑하지 못해서 힘들고 또 사랑을 하면 사랑하니까 또 힘든 거야. 내가 죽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예수를 믿기 전에 좋아했던 것, 예수를 믿고 나도 너무너무 좋아. 걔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하나도 바뀌지 않으면, 그런 것이 바뀌지 않으면 신앙생활에 변화가 하나도 없어요. 천국 가냐 지옥 가냐 이거는 주님이 아세요. 음. 그런 건 따지지 마. 음. 내가 믿으면 천국 가는 거죠. 근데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답게 불구덩이에서도 행복해할 수 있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아무것도 내 뜻대로 안 돼도 감사할 수 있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성도의 삶, 이 삶은 내가 바뀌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오늘 바울이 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십구 절에. 바울이 이 말씀을 하기 전에 무슨 말을 해요? 율법. 야, 율법으로 의로워질 사람이 어디 있니? 율법으로 구원받을 사람이 어디 있니? 그러니까 율법은 이젠 땡이라는 거야. 근데 이 율법은 자기에게 어떤 것이었어요? 자기에겐 최고의 가치였어요. 그래서 율법을 더 많이 공부하기 위해서 가말리엘이라는 선생을 찾아가서 나를 제자로 삼아 주십시오. 내가 당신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가장 율법을 많이 알고 율법대로 살고 율법을 꼭 지키도록 사는, 지금으로 하면 수도승처럼 살게 하는 곳이 그 문중이었는데, 나는 이 율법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십계명 갖고는 내가 안 되겠습니다. 내가 더 율법을 잘 지키기를 원하고 내가 율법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율법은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지키는 사람이고 싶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요, 율법을 공부했고 율법대로 살려고 평생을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어? 율법이 아니구나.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결국 구약시대 사람들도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그분의 택함으로 구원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이 땅에 구주로 주님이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거구나. 그 진리를 안 거예요. 아니까 자기가 그 전에 알았던 율법은 다 뭐예요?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몽학 선생이래잖아요. 유모 같은 거예요. 유모. 예? 아기 때 나를 키워줬던 유모. 이 유모는 초등학교만 가도 필요가 없어요. 중학교만 가도 유모 손길이 필요 없잖아요. 내가 다 알아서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십구 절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 이 말은 이제는 내가 율법이 구원받는 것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것에는 율법이 아닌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율법을 버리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으로 살기 위해서예요. 은혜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영광 속에 내가 살기를 원해. 그래서 나는 이제 율법을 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 절 말씀에 우리가 너무 잘 알다시피 이제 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거야. 이 말은 십구 절 말씀에 비유하면 같이 연결해서 읽으면 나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나는 율법과 함께 나도 죽었어. 율법을 따랐던 바울은 죽은 거야. 이제 내가 살아나서 이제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다시 사는데 살지만 이 몸뚱아리 안에 살 수밖에 없잖아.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근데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율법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내가 사는 거야. 이 고백으로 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도 그래야 돼요. 제가 몇 번 그런 말씀 드렸지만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율법을 사랑했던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사람을 사랑했고 돈을 사랑했고 세상을 사랑했고 인맥을 사랑했고 권세를 사랑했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여전히 나는 그게 제일 좋아. 주님이 내 옆에 계셔야 되는 이유, 나를 높은 자리에 앉게 하게끔 위해서. 주님이 내 옆에 계셔야 되는 이유, 내가 필요할 때마다 돈 주셔야 되기 때문에. 주님이 내 옆에 계셔야 되는 이유, 내가 힘들 때마다 나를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전히 내가 따라가는 것이 세상 것이라면 우리의 신앙은 변화되지 않아요. 인생의 나이만 좀 먹어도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지혜가 생기는데 왜 우리는 예수를 그렇게 오랫동안 믿는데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하지 못할까? 뭘 버려야 될 것인지 뭐를 취해야 될 것인지를 우리는 왜 모를까?
제가 말레이시아 가서 얼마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말레이시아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표정을 이러고 이런 말을 했을 때, 그러니까 된다라고 말을 했지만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몰라요. 처음 갔으니까. 근데 제가 그 여성교사님 이렇게 남자분이신데 성이 여씨예요. 여기 성교사님이 키가 작으신 분인데 되게 활달하시고, 제가 그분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선교사님, 그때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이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저한테 첫 마디가 딱 먼저 하세요. 아니, 구목사는 똥인지 된장인지 꼭 찍어 먹어봐야 알아. 딱 보면 알아야지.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진짜 똥인지 된장인지 처음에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십 년 믿고 이십 년 믿고 목사가 되고 사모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됐는데 이게 버려야 될 건지 취해야 될 건지 우리가 아직도 모른다면 뭐 어떻게 해요? 그리고 우리가 안다면 과감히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나는 돈에 그 막 개업하는 데 가면 그 화분이 이렇게 그, 그 글자 있잖아요. 돈 헤아리다 죽으소서 뭐. 아직도 우리가 방바닥에다 돈으로 침대 만들고 잠자는 그런 꿈을 꾸면서 사세요? 그건 아직도 신앙적으로 똥이 된장인지 구분 못 하시는 거예요. 나는 아직도 내가 제일 높아져. 교회 와서도 난 내가 제일 높아져야 돼. 누구나 다 나를 다 떠받들어줘야 돼. 목사가 제일 많이 그러죠. 어떻게 해요, 그거? 어떡하냐고. 교만엔 약도 없어요. 패망의 선봉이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기 위해서 나는 율법을 이제 율법에 대해서는 죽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시기 위해서 내가 뭘 버려야 될지, 내가 뭘 없애야 될지, 내가 뭘 지워야 될지를 잘 구별하셔서 바울처럼 나는 그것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이제 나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 거야. 이런 신앙 고백하고 그런 삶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